배고파 죽을 것 같아. 제가 썰어 드릴게요.
네.
어머, 뜨끈뜨끈해요.
감사합니다.
아, 배고파. 음. 이건 언제 먹어도 맛있어. 한번 먹어볼래? 치먹. 아, 뜨거. 맛있어. 응, 난 부라타 치즈 이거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난 처음 먹어봐. 되게, 되게 아무 맛도 안 난다.
맞지?
아, 안에가 이렇게. 음, 진짜 아무 맛도 안 난다.
어머, 이거 꿀젤리예요.
잘 돌리시네요.
네. 배웠거든요.
네?
배웠잖아요.
스프는 확실히 치즈가 훨씬 맛있어. 아웃백을 한 이 년 만에 오는 것 같지 않아? 오빠가 아까 전에 큰 거 먹었으니까 내가 이번에 큰 거 먹을 거야.
네.
역시 빵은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차원이 달라.
진짜 기억력 좋다.
이 년 맞지?
응. 이십이 년도 구월.
응?
이십이 년도 구월.
응? 아, 그럼 이 년 반 됐네. 나는 이천이십삼 년 초인 줄 알았어. 근데 웃긴 게 딸기가 하나도 없는데 왜 이렇게 뭔가 딸기 잼 비스무리한 맛. 딸기잼이 먹고 싶나? 아, 자몽도 먹어볼래. 음, 그럼 안심만 있는 건 없는 건가?
그거를 미처 못 물어봤네. 물어볼까요?
왜 이렇게 말투가 웃기지? <laughs> 미쳐. 하, 이제 위가 좀 코팅이 됐어. 부라타 치즈는 뭔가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응.
<gasps> 저것도 맛있겠다. 네. 와, 냄새 죽인다.
이렇게 하는 건가?
맛있겠다. 약간 끼워야지. 오, wow, wow, wow.
미쳤다, 미쳤다. 오빠 이거를 조금. 와, 구도 미쳤. 이거 먹방브이로그인데? 연애브이로그가 아니고. 아, 우아하게 냅킨을 좀 하겠어요. 오빠 파스타 먼저 먹어보니까. 아, 나 마이크. 찢어졌어. 잘 먹겠습니다. 흥분했어. 감튀랑 이거랑 바꿀까, 오빠? 오빠 멀잖아.
괜찮아요?
맨날 괜찮아요. 맨날 괜찮습니다. 나 스파이시는 처음 먹어보는데 그냥을 먹고 싶었지만 그럼 니리끼리 할 것 같아서. 음, 매콤하다. 이게 부드러운 거야. 음, 안심. 음, 부드러워. 근데 약간 이것도 좀 매콤한 느낌 있어. 음, 근데 사진보다 생각보다 크다. 맛있어. 아웃백은 아웃백이네. 음, 개커. 나 근데 이렇게 크, 크게 줘서 좋아. 음, 음.
음.
쫄깃하지만 질기진 않아.
음.
되게 육즙 쩐다. 오빠 우리 메뉴 선정이 너무 지금 쩔어.
네.
직원분이 잘 추천을 해주셨어.
찍어 드세요.
아, 이미 찍어 먹었어. 오빠 나 행복해.
아이고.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해. 해가 졌어. 오빠, 팔 년 동안 함께 해줘서 고마워.
야.
오빠 팔 년 동안 사랑해줘서 고마워.
콩두다니.
음. 여기도만 붙어있다. 힘줄이 있어. 다 삼켜버릴 거야.
소화 안 되네.
아니야, 오늘 소화 잘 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생각보다 좀 더 맵다. 약간 까르보 느낌? 근데 이걸 내가 못 먹은 맵기라서가 아니고 뭔가 그냥 투움바 시킬걸. 그냥 니리끼리하게 그 맛으로. 근데 이것도 맛있긴 해. 벌써 배가 불러온다. 우리 저번에도 아웃백에서 아마 배 터졌을걸.
응,
누가 나 간티하길 잘했지.
응.
나 오늘 치팅이네. 나 일주일 동안 열심히 했잖아.
그래.
이거는 레몬인가?
응.
오빠 레몬 먹어볼래?
아니야?
근데 구우면은 안 시지 않나? 구운 레몬은 난 안 먹어봤어. 궁금하다. 음!
사랑해.
응? 사랑의 무쇠. 투움바 양 진짜 많다. 아, 배불러. 급배불러. 너무 급하게 먹었나? 음, 음. 오빠 안심 먹어.
나 먹었어.
나 방금 먹었어.
진짜?
또 봐라 또. 맨날.
아닌데.
빨리 먹어라.
간식 먹을까?
난 이거 먹을래.
간식 맞자.
아, 방금 먹었다니까.
아,
아!
그래. 자,
아, 이거 새 옷인데. 아, 지워지겠지? 좀 지웠어.
음, 다행이다.
혈당 스파이크 온 것 같은데. 배불러.
어, 그만 먹어. 응.
무슨 소리야. 배부르기 시작했다고.
아, 아, 아.
아직 나를 몰라? 팔 년 만나도 아직 나를 몰라?
당연하죠.
아니, 저거 진짜 킹받네. 이거 <laughs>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이쁜 걸로 해.
이쁘잖아요.
<laughs>
배불러.
우리 아까 터무니없는 소리 해서 직원분 어이없었겠다. 패밀리 세트 하면 양 맞나요? 아, 이제 이거 먹고 안 먹는디. 오늘 끝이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응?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이랬는데 나중에 또 야식 시켜 먹자고 하기만 해봐라. 나 찹쌀떡 먹방도 해야 돼. 우리 지금 속도가 현저히 느려졌어.
저 진짜 두 개 먹었는데요.
야, 거짓말하지 마. 내가 지금 다 먹었다.
저기 나중에 한번 보세요. 저 진짜 두 개 먹었어요.
지금 내가 다 먹었다.
이거 두 개 먹고요. 이거 두 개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반띵을 해야 맞아요.
음, 큰 덩어리 다섯 개가 있었나?
네.
왜 이렇게 양이 많아?
칠백구십입니다.
<gasps> 우리는 육백 그램이 딱 맞잖아. 음, 그럼 봐줄게.
희한하게 이게 더 먹어보고 싶지 않아.
응? <laughs> 이거는 우리가 썰어 먹어야 되지?
뼈에 붙은 거. 어. 뭐야. 먹고 싶어요? 맛있어요. 안, 안심 쪽 붙은.
완전 지방 껴있어.
음.
근데 지금 먹으니까 조금 니리끼리하다.
홍대창이야?
어휴. 홍대창은 진짜. 홍대창에 비하면 이거는 그냥, 그냥 삼겹살이지.
응.
이게 이름이 뭐더라? 포터하우스. 나 이거 못 먹겠다.
어.
나중에 이제 아 그때 아까 그거
그래, 내 하자 했다 해라. 부리타 치즈, 잘라 부리타. 잘라 부리타.
아, 그럴듯해서 더 킹받는다. 잘라버렸다. 천천히 먹자.
난 끝.
억지로 먹지 마. 뭐야, 우리 지금 한 삼십 분 만에 다 먹었는데. 오빠 녹화 버튼 꺼줘.
응.
아 배불러. 누구세요? 하고 나서 내가 그냥 녹화번호 부르라는데. 굳었어?
이쁘다.
꼈어?
그 일 층에 왼쪽, 왼쪽 첫 번째 건물이요.
<laughs>
일, 일 층에 왼쪽 첫 번째 건물 앞에 쓰레기 내놨어요. 뭐 까, 까만 봉투가 하나 있네.
미쳤나.
<laughs> 아, 근데 이거 쉽게 섣불리 되는 게 아니다. 오빠. <laughs>
보자. 방음벽 같은 게 하나 있네.
방음벽이요?
네, 스티, 스티로폼이 건물과 건물 사이에 끼어 있어요.
<laughs> 스티로폼.
네.
아, 겁나 웃겨.
부산을 대표하는 명문구단 롯데 자이언츠의 레전드 이대호입니다. 꽃피는 동백섬에 하는 야구 대표자 시즌 투도 꼭 잊지 말아주세요. 야구 대표자 시즌 투 케이비오 리그도 오직.